구백칠십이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오른쪽 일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볼 건데요. 먼저 일 번을 보면 모든 그래프의 x절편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유일하게 나와 있는 점이 이거예요. 얘는 x절편이 아니라 y절편이죠. 그래서 일 번은 아니고요. 그리고 이 번은 y절편이 가장 큰 그래프는 기역이라고 했는데 y절편은 전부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얘도 아니고, 그 다음 삼 번 기울기가 가장 큰 그래프는, 우리 기울기 얘기 나왔습니다. 먼저 구분할 수 있는 거, 기울기가, 기울기가 영보다 클 때, 자, 이렇게 되면 그래프 모양은 오른쪽 위를 향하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되고요. 기울기가 영보다 작으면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됩니다. 그럼 우선은 기울기가 양수인 게 음수인 것보다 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런 모양을 찾아보면 디귿과 리을이에요. 얘를 만족시키는 건 얘죠. 그리고 이 중에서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누구 기울기가 가장 커요? 디귿이 가장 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니은이라고 했으니까 옳지 않은 것이죠. 바꿔주고, 그 다음 사 번에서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하는 그래프는, 자, 누구냐면 기울기가 음수인 거 얘기하는 겁니다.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직선 기역과 니은이 있고, 여기서 기역과 니은이라고 했으니까 옳은 것이죠. 자, 사 번은 옳은 것이고, 그 다음 오 번 리을의 그래프는 니은의 그래프보다 기울기가 크다고 했는데요. 리을의 기울기는 양수, 니은의 기울기는 음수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리을이 더 크겠죠. 그래서 오 번도 옳은 것으로 정답은 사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.